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융공부 김범곤입니다. 오늘도 신속하고 정확한 금융상품 정보 알려드리는 금융상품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 주제는 ISA 계좌 의무 가입 기간은 삼 년입니다. 그래서 삼 년이 경과하거나 혹은 만기에 도달했었을 때 여러분들이 자주 하는 질문 열 가지를 이번 시간 영상 주제로 채택을 했습니다. 자, 보통 의무 가입 기간이 경과된 이 시점부터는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이 활용 방법에 대한 질문이 많습니다. 해지 후 재가입할지, 연금계좌로 이전해서 운용을 할지, 아니면 만기까지 기다렸다가 만기 연장해서 장기간 운용해야 될지 여러 가지들 궁금해 하시는데 이번 시간 영상에서 같이 정리하고요. 자, 두 번째로는 만기에 도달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만기 연장과 관련된 부분, 그리고 금융소득 종합과세와 어떠한 연관성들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대체적으로 많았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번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 자, 의무 가입기간이 경과하거나 만기에 도달했었을 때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이 활용 방법에 대한 부분들 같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하나씩 눌러주시고 이번 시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바로 요겁니다. 자, ISA 계좌 의무 가입 기간과 만기에 대한 부분인데요. 자, 일단은 우리가 ISA 계좌를 가입하는 궁극적인 목적은 세제 혜택을 보기 위한 것입니다. 세제 혜택. 자, 세제 혜택이라고 하는 것은 비과세가 적용되는 부분들이 있고, 비과세 한도가 초과되면 구 점 구 퍼센트로 분리과세되는 게 있고요. 그리고 운용기간 중에는 세금을 차감하지 않는 과세 이연에 대한 부분들도 있습니다. 다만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세제 혜택을 보기 위한 기간은 삼 년이에요. 자, 그러면 나는 삼 년이 경과된 시점이고 만기가 오 년으로 설정이 되어져 있다면 오 년 있다가 만기 시점에 세제 혜택을 볼 수 있는 것 아닌가요? 라는 질문들 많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삼 년만 경과한 시점에 해지를 하게 되면요, 발생된 이익과 손실을 통산해서 어, 순이익에 대해서 이백 또는 사백만 원 한도로 비과세 혜택이 적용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제 혜택을 위한 실질적인 만기는 삼 년 이후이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다만 이천이십일 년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만기가 오 년으로 설정이 되어져 있습니다. 저도 오 년으로 설정이 되어져 있는데, 자, 그러면 과거에 가입하신 분들은 만기 오 년, 그러면 오 년 있다가 해지하고 다시 재가입을 해야 되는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뭘 할 수 있냐면 만기를 최대 팔십 년까지 연장할 수 있어요. 연장. 그래서 만기가 도래하기 삼 개월 이전에 연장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장 신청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만기를 조금 더 길게 설정해서 운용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어, 최장 팔십 년까지 설정해서 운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가입하신 분들은 만기는 무조건 길게 가져가세요. 길게. 무조건 그냥 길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냥 삼 년 경과된 시점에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한 고민만 갖고 계시면 되고요. 만기는 길게 설정하시면 돼요. 보통 이제 만기가 도래해야지 우리가 해지할 수 있는 것 아니, 아닌가 이런 고민들 하고 계시는데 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만기는 그냥 무조건 길게 가져가시고요. 세제 혜택을 볼 수 있는 의무 가입 기간만 삼 년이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만기를 길게 설정하시더라도 삼 년 이후에 해지해서 세제 혜택 보고 그 다음에 다시 ISA 계좌를 재가입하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왜 가입했는지 이 활용 목적에 따라서는 어, 일단 어, 좀 계획을 잘 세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중요한 것은 만기는 일단 최대한 길게 가져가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만기 연장은 언제 한다? 만기 도래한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만기 연장 신청 가능한 이러한 특징들 가지고 있으니까 정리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 많이들 헷갈려 하십니다. 자, 두 번째로는 ISA 계좌 가입 중에 금융소득 종합과세자가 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일단. 그래서 ISA 계좌가 자동 해지되는 것인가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해지 버튼을 누르기 전까지는 해지되지 않고요. 그리고 세제 혜택을 못 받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세제 혜택도 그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ISA 계좌 가입 기간 중 자, 금융소득 종합과세자가 되더라도 ISA 계좌는 그대로 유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세제 혜택도 고스란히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신경 써야 될 것은 딱 한 가지 요거예요. 자, 아직 만기가 연장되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나는 만기가 오 년으로 설정되어져 있는데 아직 만기 연장 신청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아니에요. 근데 그 해에 만약에 금융소득 종합과세자가 되게 되면요, 만기 연장 자체가 불가능해지게 됩니다. 자, 만약에 이천이십삼 년도 귀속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이천만 원을 초과할 것 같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 거기에 아직 만기 연장을 해야 될 기간이 도래하지 않았다라고, 어, 되신 분들은요, 일단은 그냥 해지해 버리시고요. 그냥 다시 ISA 계좌를 신규 개설하시고 그 다음에 만기를 길게 설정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ISA 계좌 안에 어떠한 금융상품들이 담아져 있는지도 좀 중요할 수는 있겠는데, 그래도 금융소득 종합과세자가 되게 되면요, 우리가 만기 연장 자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직 만기 연장 신청 기간이 도래하지 않았지만 올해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해당될 것 같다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은 그냥 ISA 계좌를 해지하고 다시 신규로 재가입하는 방법들도 어, 살짝 고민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ISA 계좌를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아니면 활용 방법에 대한 부분들이 먼저 설정이 된 다음에 이렇게 해지하거나 재가입하거나 아니면 그냥 올해까지만 ISA 계좌 자, 잘 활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규 가입은 또 언제 할 수 있냐면 삼 년이 경과된 시점에 어, 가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단점이다라고 한다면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해당하게 되면 만기 연장 불가능해요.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이미 만기 연장을 했거나 아니면 만기를 길게 설정하신 분들은 어, 해지할 때 그냥 세제 혜택 받을 수도 있겠고요.
자, 그리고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해당됐다라고 하더라도 연금계좌로 이전 못하는 것 아닙니다. 연금계좌로 이전해서 또 추가적인 세제 혜택도 받을 수 있다라는 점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ISA 계좌 만기 연장 언제부터 할 수 있냐 꼭 기억하세요. ISA 계좌 만기 삼 개월 전부터 만기 연장 신청 가능하다. 다만 만기 연장 신청하기 이전에 단 한 번이라도 금융소득 종합과세자에 해당하게 되면 만기 연장 자체는 불가능하다. 그리고 그 해에 해지하더라도 삼 년 동안은 ISA 계좌 재가입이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신규 가입 요건이, 어, 가입 직전 삼 년 동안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해당되지 않은 분들이 가입할 수 있는 이러한 조건들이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하시고요. 자, 만기 연장 신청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입한 금융회사 앱에 들어가시게 되면 대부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대체, 요새는, 어, 대체적으로 이제 금융회사에 방문하는 것들을 대부분 싫어하기 때문에, 어, 휴대폰 하나로 다 만기 연장 신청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자, ISA 계좌 만기 연장하면 세제 혜택은 사라지나요? 아닙니다. 자, 세제 혜택은 만기 연장 여부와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그냥 삼 년이에요. 그냥 의무가입 기간 삼 년 경과해서 해지했었을 때 손익을 통산해서 비과세 한도만큼 비과세 해주고 비과세 한도를 초과하는 수익에 대해서 구 점 구 퍼센트 세율로 분리과세됩니다. 그렇게 빡빡하지 않아요. 만기 연장하면 세제 혜택 사라지냐? 사라지지 않습니다. 고스란히 옮겨지는 거예요. 고스란히 옮겨지고 그냥 삼 년 경과됐다 이러면 언제든지 해지하고 그다음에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기 연장하면 세제 혜택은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고 고스란히 다시 가져가게 된다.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자, 여섯 번째, ISA 계좌 만기 자금을 연금 계좌로 이전하면 요게 이제 하이라이트죠. 어, 많이 복잡합니다. 자, 일단 이전 금액의 십 퍼센트 세액공제 해줘요. 그리고 세액공제 한도는 삼백만 원. 자, 그러면 삼천만 원 이전했다. 그럼 십 퍼센트면 삼백이죠. 그럼 삼백만 원이 세액공제 되는 게 아닙니다. 아셨죠? 삼백만 원이 세액공제 되는 게 아니라 이 납입금액으로 인정이 되고요. 여기에 십삼 점 이 또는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액공제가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연금저축은 육백, 그 다음에 아이알피는 구백만 원까지가 우리가 이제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는 납입 한도인데, 자, 만약에 ISA 계좌 만기 자금이 이전하게 되면 여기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고요. 추가로 해주는 겁니다. 추가로 삼백. 그래서 나는 이미 육백만 원 낸 상태에서 연금저축에 ISA 계좌 만기 자금 삼천만 원 넘어오게 되면 이때는 삼백만 원이 합산하게 되겠죠. 이때는 총 얼마예요? 구백만 원에 대해서 뭘 적용받을 수 있다? 십삼 점 이 또는 십육 점 오 퍼센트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거고요. 나는 아이알피 계좌에 구백만 원 이미 채웠는데, 자, 만기 자금 이전해서 삼백만 원 추가로 받게 되면 이때는 이 두 개를 합산해서 천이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 천이백만 원의 소득 규모에 따라서 십삼 점 이 혹은 십육 점 오 퍼센트의 뭘 받을 수 있다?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는 겁니다. 아셨죠? 추가로 적용받을 수 있는 거고 삼백만 원이 세액공제 되는 게 아니에요. 삼백만 원은 납입금액으로 인정되고, 그다음에 세액공제율이 있잖아요. 그죠? 십삼 점 이 또는 십육 점 오 퍼센트 어, 추가적인 세액공제가 가능한 겁니다. 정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ISA계좌 만기 자금을 연금계좌로 이전하면 연금계좌 납입액으로 인정이 됩니다. 자, 이것도 좀 잘 보셔야 돼요. 헷갈립니다. 자, 예를 들어서 ISA계좌 만기 자금 삼천만 원을 연금계좌로 이전하면 방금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금액 뭐라 그랬죠? 어, 세액공제 납입액으로 이전, 어, 적용이 됩니다. 자, 그러면 삼천만 원에서 삼백만 원 뺀 나머지 이천칠백만 원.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존 연금계좌 납입액에 따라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연금계좌에 돈을 넣었는지 넣지 않았는지에 따라서 연금계좌 납입액으로 인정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세액공제 미적용 금액으로 구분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연금계좌 납입금액으로 인정하게 되면 이제 세액공제를 적용받게 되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세액공제 한도를 초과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세액공제 미적용 금액. 자, 이 금액들은 뭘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어, 세금 없이 다음 연도에 자유로운 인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세액공제도 적용을 해주지만 그 나머지 차액 금액에 대해서는 일단 연금계좌에 납입한 금액으로 본다. 다만 여러분들이 일 년 동안에 연금계좌에 얼마를 불입하고 있는지에 따라서는 이 세액공제 미적용 금액들의 어, 차이가 발생되기 때문에 그 부분 좀 잘 알고 계셔야 되겠고요. 자, 따라서 연금계좌 납입액 삼천만 원, 세액공제 삼백만 원을 추가로 받는 겁니다. 추가로. 자, 그러면은 나머지 이천칠백만 원이 이렇게 생기게 되겠고요. 자, 만약에 연금계좌 안에 아무 금액을 납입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이때는 어떻게 될까요? 어, 아, 연금저축의 경우는 육백만 원에 대한 세액공제를 적용받게 되고요. 아이알피의 경우는 구백만 원에 대한 세액공제 납입액으로 인정받게 됩니다. 자, 따라서 이 경우에 세액공제 미적용 금액에 대해서는 연금저축의 경우는 이천백만 원, 그 다음에 아이알피의 경우는 천팔백만 원에 대한 금액들은 세액공제를 적용받지 않은 금액으로 남게 되기 때문에 이때는 다음 연도에 세금 없이 인출할 수 있겠고요. 이 인출한 금액을 다시 ISA 계좌로 옮겨서 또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들로 어, 여러분들이 계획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연금계좌 납입액 추가적으로 우리가 뭘 받을 수 있다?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지만 이 자, 세액공제를 추가로 적용받지 않은 납입액에 대한 부분들은요, 일반적으로 연금계좌 납입액이 한 푼도 없다라고 했었을 경우에는 일단 연금계좌로 납입한 것으로 인정이 됩니다. 따라서 나머지는 세액공제 받고 그 다음에 세액공제 한도를 초과한 세액공제 미적용 금액에 대해서는 다음 연도에 인출할 수 있고요. 이 자금을 어떻게 활용할지 혹은 세액공제 미적용 금액에 대해서는 다음 연도로 이렇게 이월해서 이월 세액공제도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많이 복잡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만 잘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홉 번째입니다. 자, ISA 계좌 연금 계좌 이전 방법에 대한 부분들 질문 많이 주고 계십니다. 자, ISA 계좌 의무가입 기간 삼 년이 경과된 시점에 뭘 해야 된다? 해지라는 걸 해야 됩니다. 해지. 해지하고 옮겨야 되는 거지 여러분들 그 안에 있는 자금들을 빼서 옮기는 게 아닙니다. 일단 일 조건은 해지. 자, 두 번째로는 연금저축으로 옮길지 아이알피 계좌로 옮길지 두 계좌로 각각 금액을 나눠서 옮길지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도 많은 질문이 있어요. 자, 연금저축으로만 옮겨야 돼요? 혹은 아이알피 계좌로만 옮겨야 돼요? 혹은 두 계좌의 금액을 나눠서 옮길 수 있는지. 일단 정답은 두 계좌의 각각 금액을 나눠서 옮기는 것도 가능합니다. 다만 금융회사마다 이 시스템적인 차이가 좀 있어요. 원칙은 무조건 되는데 가끔 안 된다라는 금융회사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무조건 꼭 확인을 해보세요. 아셨죠? 되는 것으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금저축과 아이알피 계좌를 몽땅 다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 두 계좌에 각각 나눠서 이전도 가능하다라는 점 참고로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세 번째로는 ISA 계좌 만기자금 이전 신청을 해야 됩니다. 어디에다 해야 돼요? 당연히 여러분들이 가입한 연금계좌 가입 금융회사에다가 나 ISA 계좌 만기자금 이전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얼마를 이전할 것인지 그 금액에 대한 부분들을 신청하게 되고요. 자, 그러면 얼마를 이전할지 신청하게 되면 당연히 뭘 해야 돼요? 이전 신청한 금액을 아이에스, 아니, 아이알피 계좌 또는 연금저축에 뭘 해야 된다? 이체를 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나서 자, 이전 절차가 완료되고요. 자, 며칠 이내 해야 될까요? 해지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 하셔야 됩니다. 해지한 날로부터. 그러니까 ISA 계좌 해지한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모든 절차를 마무리 지어야 되기 때문에 해지하시기 이전에 이전할 금융회사 먼저 절차 문의하시고 그 다음에 그 절차 안내 받은 다음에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융회사가 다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전 절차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씩 차이가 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제도적인 측면에서의 차이는 없지만 이전 절차와 관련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가입한 금융회사에 당연히 물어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당연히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전을 하는 방법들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열 번째, 자, ISA 계좌 일반형에서 서민형으로 전환 가능할까? 가능합니다. 자, 일단은 일반형과 서민형 누가 소득이 더 높았을까요? 일반형이 소득이 더 높았는데 대체적으로 처음 가입하게 되면 모두 다 일반형으로 설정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국세청에서 ISA 계좌 가입 요건 충족 여부 심사를 이월 달에 해요. 그래서 그냥 자동으로 변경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일반형에서 서민형으로 자동 변경되거나 아니면 내가 소득이 조금 줄어든 것 같다. 이때는 자, 홈택스에서 소득 확인 증명서 발급한 이후에 금융회사에 직접 신청할 수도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그냥 일반에서 서민형으로는 자동 변경된다라는 사실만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라도 변경이 안 되었다라고 판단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홈택스에 들어가셔서 소득 확인 증명서를 발급받은 다음에 어디에다? 여러분들이 가입한 ISA 계좌 금융회사에 직접적으로 신청하시게 되면 일반형에서 서민형으로 전환 가능하고요. 자, 일반형의 경우는 이백만 원 한도로 비과세, 서민형의 경우는 사백만 원 한도로 비과세가 적용받기 때문에 비과세 혜택이 무려 두 배가 높습니다. 그래서 서민형을 적용받을 수 있는 소득 여건에 충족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기다렸다가 안 되면 반드시 홈택스에 들어가셔서 소득 확인 증명서를 발급한 다음에 금융회사에 직접 신청할 수 있다는 사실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한 번째입니다. 자, ISA 계좌 만기 전 인출 한도 많이 물어보십니다. 만기 전 인출 한도. 자, 만기하기 이전에 원금과 운용 이익을 뺄 수 있을까요? 불가능합니다. 원칙은 납입 원금까지만 인출 가능하고요. 자, 만약에 운용 수익까지 몽땅 다 인출하고자 한다면 해야 할 건 딱 하나입니다. 해지예요. 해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납입 한도를 초과해서 인출하고자 한다면 무조건 해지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납입 원금 플러스 운용 수익까지 인출하기 위해서는 ISA 계좌를 해지하게 되겠고요. 자, 운용 수익에 대한 부분만 이렇게 쏙 뺀다라는 개념은요, 어떻게 보면 그냥 납입 원금이 먼저 빠져나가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월배당 받아서 그 월배당을 인출할 수 있나요? 라고 보통 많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월배당은 운용 수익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억 원을 납입했는데 배당이 만약에 천만 원이 생겼어요. 자, 그러면 나는 천만 원은 뺄 수는 있는 건데 이 천만 원이 빠졌다라는 것은 운용 수익이 빠져나간 게 아니라 이 납입 원금에서 천만 원이 빠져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인출은 되는데 중요한 건 납입 원금까지만 인출되는 거지, 여러분들의 운용 수익까지 몽땅 다 인출하려면 결국 해지라는 걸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끝으로 자, ISA 계좌 어떻게 활용하는지 활용 방법 정리하고 이번 시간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삼 년마다 해지 후 재가입하시는 분들은 예금으로 운용하는 경우에는 완전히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삼 년 동안 예금하시고요. 그 다음 비과세 혜택 보고 다시 재가입하고 삼 년마다 그 다음에 또 비과세 혜택 보고 또 재가입하고 어, 이랬을 경우에는 그냥 목돈을 예금으로 계속 운용하시는 분들에 있어서는 완전히 추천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삼 년마다 해지 후 재가입하는 방법, 예금으로 운용했을 경우에는 이용해볼 만한 전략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절세계좌로 금융자산을 이전하는 이유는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피하거나 혹은 건강보험료를 절세하기 위한 경우인데요. 자, 이때는 삼 년마다 ISA 계좌 만기 자금을 연금계좌로 이전하거나 연금계좌의 연간 납입 한도는 천팔백만 원이지만 ISA 계좌의 만기 자금이 연금계좌로 이전됐었을 경우에는 연간 천팔백만 원 플러스 알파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절세계좌로 계속 이전하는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삼 년마다 이전을 하거나 혹은 일억 원 납입 한도를 몽땅 다 채워서 오 년마다 왜냐하면 ISA 계좌의 연간 납입 한도는 이천만 원, 가장 빨리 일억 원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오 년, 매년 이천만 원씩 넣는 거겠죠. 그래서 연금 계좌로 이전하는 이러한 방법들을 활용해서 최대한 절세 계좌로 금융자산을 이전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최대 일억 원까지 납입을 하고요. 배당 중심으로 운영하고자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때는 그냥 ISA 계좌 안에서 꾸준히 월배당 이티에프나 혹은 배당 주식을 사모으는 전략이 어, 유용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납입 원금까지는 자유로운 인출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납입 원금을 초과해서 인출하고자 한다면 결국 뭘 해야 된다? 해지라는 것을 했었을 때 여러분들의 운용 이익까지 모두 다 인출할 수 있고, 그때 해지하는 시점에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가입한 목적에 따라서는 활용 방법이 천차만별 다양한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꼭 어떻게 활용할지 그 활용 방법들을 먼저 잘 정리하시고 그 목적에 맞게 운용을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금융공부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됩니다. 이번 시간 영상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